어, 로잔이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스위스에서 시작되었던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역사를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제 가톨릭 교회와 또 흔히 말하는 mainline 교단에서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가톨릭 교회에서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열립니다. 바티칸 공의회에 여러 가지 결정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는 교회 바깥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인정했습니다. 여기서 교회는 이제 카톨릭 교회를 뜻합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한 것이 천오백십칠 년이었는데요. 천구백육십이 년까지 카톨릭 교회는 공식적으로 개신교회를 이단으로 규정했습니다. 사백오십 년 동안이나 카톨릭 교회는 개신교를 이단이라고 여겼고 당연히 이단에는 구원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개신교회도 기분이 나쁘니까 똑같이 카톨릭 교회를 향해서 이단이라고 서로 이제 고소를 했겠죠. 그러다가 마침내 카톨릭 교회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카톨릭 교회 바깥, 다시 말해서 개신교회 안에도 구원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이 의미에서는 좋은 의미인데 그것이 조금 더 확장되어서 칼 레너 같은 카톨릭 신학자는 뭐 힌두교든 불교든 이슬람교든 진실한 마음으로 그 종교를 믿고 그 일반 계시의 진리의 빛을 따라가다 보면 구원에 이를 수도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기 시작했습니다. 그, 그래서 그 이후로 카톨릭 교회는 종교 간의 대화를 강조하게 되고 상호 이해를 통한 선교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종교 다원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더블유씨씨 사 차 대회가 스웨덴에 있는 웁살라라는 도시에서 열리게 됩니다. 웁살라 더블유씨씨 대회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중요한데요. 기존에는 하나님, 교회, 세상의 그 방식으로 선교를 이해했다면 하나님, 세상, 교회, 그 세상을 교회보다 더 앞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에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 진지한 고민을 하다 보니까요, 세상이 어젠다를 정한다, 교회가 선교의 어젠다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교회의 어젠다를 정한다라는 어, 문장과 함께 인간화, 모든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억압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선교의 궁극적인 목표로 정했습니다. 긍정적으로 보자면 너무 영적으로만, 너무 종교적으로만 본 것이 아니라 총체적으로 포괄적으로 구원을 의미하는 측면에서는 좋지만 인간화라고 했을 때 정치, 사회, 경제적 해방은 예수님 없이도 가능한 겁니다. 성령의 역사 없이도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대단히 선교 신학이 자유주의적으로 흐르게 되었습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와 더블유씨씨 사 차 대회 이후로 전 세계 교회는 상당히 자유주의적인 신학과 또 종교다원주의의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미국과 영국의 복음주의자들이 그러면 우리가 복음주의 신앙에 근거한 선교 신학이 무엇인지, 선교의 목표가 무엇인지 이야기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의 빌리 그래함 목사님과 영국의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함께 로잔 대회를 기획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일 차 로잔 대회의 공식 문서인 로잔 언약, 로잔 커버넌트는 교회사 학자들이 말하기를 이십 세기에 발표된 모든 기독교 문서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서라고 인정합니다. 대부분의 선교단체들은 로잔 언약을 기본 문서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총 열다섯 개의 항목으로 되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성경의 절대적 권위, 복음 전도의 본질에 대해서, 총체적 선교에 대해서 아주 복음주의적인 시각으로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복음주의가 무엇인가가 중요한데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로잔 대회 또 다른 결과 중에 하나는 미전도 종족이라는 개념입니다. 선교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미전도 종족이라는 개념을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 이전에 천구백칠십사 년 일 차 로잔 대회 이전까지는 선교를 생각할 때 국가 단위로 생각했습니다. 당신은 어디 선교사입니까? 라고 말하면 저는 중국 선교사입니다. 뭐 저는 일본 선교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국가 단위로 선교를 생각할 때 전 세계 국가는 유엔 통계에 따르면 이백육 개가 있습니다. 하지만 민족으로 따진다면 만 칠천 개가 넘는 민족, 언어와 문화로 구분할 수 있는 민족들이 존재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국가 단위로 선교를 생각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종족 단위로, 민족 단위로 선, 선교를 생각해서 아직까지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민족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개념이 미전도 종족 개념입니다. 이것이 발표된 것이 일 차 로잔 대회였습니다. 또한 총체적 선교라고요. 뭐 잘 아시겠지만 보수적인 복음주의자들은 복음 전도를 강조하고 조금 더 중도적인 복음주의자들은 사회적 변화와 사회적 책임까지 강조합니다. 항상 싸우죠. 전도, 복음 전도가 중요한지 사회적 책임이 중요한지를 가지고 논쟁이 많이 있는데 싸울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는 이미 영적인 문제와 현실적인 문제를 다 포괄하는 총체적인 개념이 있기 때문에 복음 전도와 사회적 참여가 함께 동전의 양면과 같이 선교의 중요한 핵심이다라는 총체적 복음이라는 선교라는 개념이 일 차 로잔 대회 때 발표되었습니다. 이 차 로잔 대회는 필리핀 마닐라에서 열렸는데요. 마닐라 선언이라는 문서가 공식적으로 나왔습니다. 그 문서도 가만히 이렇게 읽어보시면은 평신도 리더들의 역할이 아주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목회자, 안수받은 선교사만 중요했다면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충만을 받은 모든 남성과 여성, 평신도와 목회자가 다 선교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다고 강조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선교에 있어서 integrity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신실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마닐라 선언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십사십 창, ten forty window라는 개념 역시 이때 주창되었는데요. 미전도 종족이 가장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 지역이 세계 지도를 놓고 봤을 때 북위 십 도에서 북위 사십 도 사이에 있는 북아프리카와 중동 지역과 인도와 중국에 많이 몰려 있다. 그러므로 십사십 창문 지역으로 더 많은 선교사들을 보내야 한다라는 개념이 제이 차 로잔 대회 때 발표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사실 로잔 대회는 글로벌 플랫폼과 같습니다. 누구든지 와서 세계 선교에 대해서 중요한 현황과 과제와 전략을 나눌 수 있고요. 그것이 참가자들의 공감대를 산다면 함께 공유되고 확산되어서 실제 선교 현장에 적용될 수 있는 그런 글로벌 플랫폼 역할을 로잔 운동이 감당해 왔습니다. 삼 차 로잔 대회는 남아공 케이프타운에서 열렸습니다. 케이프타운 서약이라는 문서가 발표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교, Missio Dei라는 그 개념을 어, 복음주의적인 관점에서 아주 아름답게 어, 정리했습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의 후계자라고 불리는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님께서 이 문서를 총괄하셨는데 어, 읽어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선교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한다라는 이 love language로, 사랑의 언어로 아름답게 선교에 대해서 어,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개의 이슈 네트워크가 이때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디아스포라라든지 뭐 일터 신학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많이 알려진 Business as Mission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Business as Mission이 아주 당연한 선교의 방식이지만 불과 십오 년 전만 해도요, 저는 Business as Mission 선교사입니다라고 말하면 어떻게 비즈니스가 선교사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사람들이 의문을 품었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삼 차 로잔 대회를 통해서 비즈니스 선교 역시 아주 중요하고 어, 합당한 선교의 방법이라는 것이 함께 공유되었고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아, 이와 같이 로자 각각의 로잔 대회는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그런 어, 유산들을, 또 그런 중요한 결과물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로잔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떻게, 사실 아주 광범위한 내용이기 때문에 키워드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로잔을 이해하는 네 개의, 네 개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것은 세계, 복음주의, 선교, 운동이라는 네 개의 키워드입니다. 첫 번째로 세계라는 개념은요, 기독교 복음은 전 세계 모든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보편적인 진리이고 보편적인 구원이라는 신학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실 때 아브라함만 사랑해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을 축복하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셨습니다.
이것은 창세, 창세기 십이 장에도 잘 나와 있고요. 출애굽기 십구 장 그 십계명 전문에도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온 세계가 나에게 속하였지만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이 복음의 메시지를 온 세계에 전하라는 그러한 책무를 주셨습니다. 어, 기독교만이 전 세계 모든 종교와 구별되는 독특한 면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성경이 기록된 방식에 있습니다. 어, 여러분, 전 세계 모든 종교는요, 창시자의 언어로 그들의 경전이 기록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슬람의 경전인 쿠란은 아랍어로 기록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선지자인 무하마드가 아랍어로 말했기 때문이죠. 유교의 경전인 십삼 경은 중국어로 기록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창시자인 공자가 중국어로 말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믿는 우리의 주님 예수님께서는 아람어로 천국 복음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곳에 계신 신약학자들은 헬라어가 아주 특별한 하나님의 언어라고 주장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헬라어는 그 당시 일 세기 그레코 로만 사회에서의 링구아 프랑카, 보편 언어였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영어랑 똑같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신약 성경이 기록되었습니다. 그 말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아람어로 선포하신 영원한 천국 진리가, 천국 복음이 다른 언어로 백 퍼센트 가감 없이 번역될 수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 번역 가능성, 성경의 번역 가능성이야말로 기독교 복음이 전 세계 모든 민족을 위한 것이라는 아주 중요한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대, 제가 대구동신교회 오기 전에 아프리카 부룬디라는 나라에서 육 년 동안 선교사로 사역을 했는데요. 저희 딸이 다니는 학교에 이제 한국 친구는 없었고 인종적으로 가장 가까운 친구가 이제 파키스탄 친구였습니다. 그 파키스탄 친구의 부모님은 영국에서 공부한 엘리트였고요. 아프리카에서 이제 영어로 된 가르친 학교를 이제 아이들 보냈는데 신기하게도 그 파키스탄 부모가 자기 딸한테, 일곱 살 된 딸한테 아랍어를 가르쳤습니다. 왜냐하면 독실한 진정한 무슬림은 아랍어로 성, 그 쿠란을 읽을 수 있어야 하고 아랍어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 않잖아요. 아무리 뭐 독실한 크리스찬이라고 해서 히브리어로 기도하고 헬라어로 성경을 읽어야 한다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언어로, 전 세계 모든 언어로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글로벌한 전 세계적인 전 우주적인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라민 사네라는 예일대학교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 번역이야말로 교회의 태생적 특징이자 가장 중요한 성공 요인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복음주의라는 키워드입니다.
로잔은 복음주의 운동입니다. 복음주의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아주 어려운 질문이죠. 아주 브로드한 개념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네, 근대 복음주의의 시작이 누구인가라고 질문을 한다면 대부분의 역사학자들은 두 명을 꼽습니다. 십팔 세기에 미국에 있었던 조나단 에드워즈의 부흥운동과 또 동시에, 동시대에 영국에 있었던 존 웨슬리의 부흥운동을 꼽습니다. 그러니까 조나단 에드워즈와 존 웨슬리가 어, 이루었던, 또 이끌었던 그 복음주의 부흥운동이 근대 복음주의의 시작이었습니다. 데이비드 베빙턴이라는 영국의 역사학자는 네 가지 개념을 가지고 베빙턴의 사각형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복음주의의 특징을 설명했는데 이것은 세계 많은 학자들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성경주의입니다. 성경은 정확무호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오류가 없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실천에 있어서 절대적 기준이다라고 믿는 것이 성경주의이고, 두 번째는 십자가주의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회심주의입니다. 구원은 바른 교리를 지적으로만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 구원이다. 그래서 복음주의는 교단이 아니기 때문에 국가별로 교단별로 확산된 방식이 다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주류 사회로부터 많이 분리되었습니다. 복음의 순수성을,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미국에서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근본주의, 자유주의 논쟁이 있은 이후에 공립학교에서 진화론을 가르쳤습니다. 그때 미국 복음주의자들은 아이들을 공립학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진화론을 가르치는 그 위험한 학교에 아이들을 보낼 수 없다. 그때 시작된 것이 홈스쿨입니다. 그렇게 홈스쿨로 아이들 잘 키워서 복음주의자들이 보내는 대학이 있었는데 시카고에 있는 휘튼 칼리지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미국은 조금 주류 사회로부터 분리되는 방식으로 복음주의 운동이 펼쳐졌다면 영국은 그 Church of England 안에, 그 주류 사회 안에, 주류 교회 안에 복음주의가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윌리엄 윌버포스와 같은 노예 해방을 앞장섰던 정치인이 복음주의 신학에 근거해서 그러한 운동을 펼쳐 나갔습니다. 세 번째로 로잔의 중요한 키워드는 선교라는 키워드이고요. 여러분은 잘 아시겠지만 Missio Dei입니다. 선교는 교회가 감당하는 수많은 프로그램 중에 한 가지가 아니라 선교는 하나님의 본성이다. 전 세계 모든 민족에게 그분의 구원을 알리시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본성이 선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구속사역에 동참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다라는 개념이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 개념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복음 전도와 사회 참여의 이제 사회적 어, 책임의 관계인데요. 복음이 먼저인가, 빵이 먼저인가라는 질문을 이제 선교학자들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사역했던 선교사 출신으로서 저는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질문이 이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선교지에서는 복음과 빵 모두 다 필요하거든요. 세상에 어떤 선교사가 빵만 나눠주고 복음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에 어떤 선교사가 배고픈 아이가 있는데 너 예수님 먼저 믿어야지 어, 빵 줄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선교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같이 가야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토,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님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엇이 먼저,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지 우선성을 가지고 싸우지 말고 궁극성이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때로는 아픈 사람에게는 먼저 치료를 해주고 배고픈 사람에게는 먼저 빵을 줄 수 있지만 궁극적인 선교의 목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다. 거기에 동의할 수 있다면 사실 그 순서를 가지고 소모적인 논쟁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로잔을 이해하는 중요한 키워드가 운동이란 단어입니다. 이제 흔히 말하는 조직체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도라는 이제 조직이 있고 운동이라는 그 조직이 있습니다. 제도는 어, 규칙과 절차와 뭐 조직을 강조하고 기존 권위와 전통을 강조하는 형태의 사역 형태입니다. 반면에 운동은 공통의 비전에 근거해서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역동적으로 창의적으로 사역하는 사역의 형태입니다. 제도, institution을 대표하는 기관이 있다면 더블유씨씨일 것입니다. 더블유씨씨는 전 세계 삼백오십이 개 세계 교단의 연합체입니다. 기구적 연합이죠. 어, 그런 경우에는 어, 그 교단 대표들이 의제를 정합니다. top-down의 방식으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고 그렇게 이루어진 결정이 각 교회에 전달되는 것이죠. 하지만 운동은 정반대입니다. 운동은 자발적으로 세계 복음화라는 그 비전에 내가 동의하기 때문에, 로잔 언약에 동의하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참여한 것이기 때문에 로잔 운동은 실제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음으로써 이제 의제를 모아갑니다.